안녕하세요, 심플댁입니다. 오랜만에 주방용품 추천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 무인양품 제품을 선호해서 하나씩 사곤 했었는데 주방을 둘러보니 꽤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이 있더라고요. 아, 이건 정말 잘 사서 잘 쓰고 있다 싶은 친구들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어, 이 중에서 구매 예정이었던 품목이 있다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내열 유리 계량컵입니다. 이백오십 밀리리터의 파이렉스 계량컵과 무인양품의 오백 밀리리터 계량컵, 이렇게 두 가지를 가지고 있는데요. 용량이 큰데 비해서 무게도 훨씬 가볍고 심플한 디자인이라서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아직 요리를 할 때에 계량을 참고하기도 하고 계란말이 등에 야채를 많이 넣고 싶을 때에는 꼭 이 계량컵을 꺼내서 사용하고 있어요. 제가 선호하는 제품은 아무래도 가벼우면서 심플한 디자인이 큰 것 같아요. 가격이 저렴한 편은 아니지만 제품이 깨져도 다시 재구매할 것 같아서 추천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내열 유리 머그컵입니다. 가격도 착한 편인데 정말 가볍고 귀여운 디자인이에요. 내열 유리라서 전자레인지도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앞의 계량컵도 마찬가지고요. 손에 올려보면 작은 사이즈가 가늠이 되실까요? 투명한 유리컵이라 물만 담아도 참 예뻐 보여요. 집에 기존에 머그컵이 두 개가 있어서 이 제품은 하나만 가지고 있는데 참 잘 쓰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보존 용기가 되는 도시락 사백육십 밀리리터 사이즈예요. 동일한 사이즈로 두 개를 가지고 있어요. MUJI에서 도시락으로도 유명해서 다양한 사이즈로 판매 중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중에서 가장 나름 큰 사이즈고요. 집에서 간편하게 보관하기에는 이 사이즈가 딱이더라고요. 주먹밥이나 유부초밥, 도시락을 간단하게 만들어서 넣어두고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으면 간편해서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
실리콘 마개가 있어서 보관 및 전자레인지 데울 때에도 더 용이한 것 같아요. 네 번째는 실리콘 주방 도구들입니다. 주방 도구는 총 다섯 개가 나오는데 이 뒤집개는 자연스럽게 끼어 있지만 실리콘은 아니에요. 뒤집개는 나일론 제품이라 참고해 주시고요. 디자인이 동일해서 구매해봤어요. 가격이 착한 편이기도 하고 스텐 뒤집개보다는 후라이팬 손상이 적은 편이라서 현재는 잘 사용하고 있답니다. 다음은 실리콘 조리용 스푼 작은 사이즈입니다. 조리용 스푼은 정말 대만족하는 제품들 중에 하나예요. 사이즈 구별 없이 요리할 때마다 꺼내어 쓰는 것 같아요. 기존에 사용하던 실리콘 제품들은 색바램도 심하고 일 년 정도 사용하니까 갈라지더라고요. 게다가 힘이 부족해서 잘 휘어진다는 단점이 있었어요. 이를 보완할 제품을 찾다가 무인양품에서 발견하고는 그 뒤로 정말 정말 잘 사용하고 있답니다. 큰 사이즈의 조리용 스푼은 집에서 밥주걱 대신으로도 사용하고 있어요. 기존에 밥솥 구매하면서 따라온 플라스틱 주걱을 사용하고 있어서 늘 마음에 걸렸었는데요. 이걸로 사용하고 나서는 한결 마음이 편해졌어요. 하나의 물건으로 여러 가지 기능을 한다는 점에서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실리콘 조리용 집게입니다. 집에 구비된 집게가 모두 스텐이라서 후라이팬을 종종 찢거나 기스를 내곤 했어요. 그러던 중에 발견한 실리콘 집게. 실리콘 치고 꽤 탄탄하고요. 집게의 기능을 잘 수행해서 만족하면서 사용 중이에요. 손에 힘이 많이 안 들어가는 것 같아서 요리할 때마다 잘 꺼내어서 사용한답니다.
조리도구 마지막은 실리콘 주걱입니다. 주걱이긴 하지만 밥을 퍼기보다는 볶음 요리 등에 더 자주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덟 번째는 아카시아 보울 시리즈입니다. 총 네 가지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요. 사이즈별로 활용도가 높아서 모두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입니다. 가볍고 따뜻한 감성에 예쁘다는 장점이 커서 우드 제품을 선호하는 편이에요. 주로 과일이나 간식을 담아 먹는 용도로 사용 중이고요. 제가 구매하면서는 실물을 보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인터넷으로 주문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사이즈가 감이 잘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사이즈 참고하시라고 과일을 좀 담아봤어요. 천천히 살펴보시고 내가 잘 사용할 것 같은 사이즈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홉 번째는 나무젓가락입니다. 까칠이 되어 있는 팔각젓가락, 육각젓가락 두 가지를 가지고 있고요. 이십일 센티미터와 이십삼 센티미터 사이즈로 조금씩 사이즈가 다릅니다. 개인적으로 제 손에는 어두운 색상의 육각젓가락 이십삼 센티미터가 더 편하게 잡히더라고요. 실제로 매장에 방문해서 손으로 한번 만져보고 집어보고 구매하시는 거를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랩 케이스 라지 사이즈입니다. 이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랩이면 충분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집에 구비된 랩은 없어서 종이 호일을 넣어서 사용 중인데요. 정말 너무 예쁩니다. 밖에 꺼내놓고 싶을 정도로 마음에 드는 디자인에 제가 쏙 반했던 것 같아요. 커팅도 정말 깔끔하게 되고요. 더 만족하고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추리고 추린 주방용품 베스트 열 가지 추천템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추천드릴게요. 주방용품은 아니지만 좋아하는 간식 한 가지도 알려드릴게요. 우리나라에도 판매 중이죠. 브이콘, 나나콘, 이브콘. 요거랑 비슷한 식감과 맛을 가진 간식이 있더라고요. 옥수수 과자 매콤한 맛. 요것도 참 맛있어요. 궁금하시면 한번 사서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아시는 분은 눈치채셨겠지만 처음부터 함께 자리한 가방도 무인양품 제품입니다. 주트 마이백이라고 여러 가지 사이즈가 있어요. 튼튼하고 견고해서 여러모로 쓰임이 많더라고요.
이 가방을 비롯해서 주방용품을 제외한 무인양품 꿀템 탑 열 가지도 준비 중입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